오늘은 백오십여 개의 섬을 간직한 바다의 땅 통영을 왔습니다. 물론 밥 먹으러 왔고요. 통영의 대표적인 시장 중 하나인 서호시장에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. 뷔페식으로 차려진 시락국을 먹을 수 있는 훈이시락국입니다. 이렇게 바텐더가 나올 것 같은 테이블 위에서 시락국과 반찬들을 하라락 하라락 드실 수 있답니다. 칠천 원의 가격에 시락국과 뷔페식 반찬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정구지라 불리는 부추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간 시락국입니다. 하림에 조심해야 하는 조밥이 나오네요. 그냥 눈대중으로만 봐도 열 개는 훌쩍 넘어 보입니다. 오픈 시간이 새벽 네 시 삼십 분이라는데 언제 일어나서 다 준비하시는 거죠? 석박지와 김치류들을 퍼왔는데 때깔 보소. 남해 쪽 바닷가라 그런지 양념맛이 진득한 게 자극적입니다. 꼬시래기 무침, 파래무침, 오징어 무침, 허영게 묻은 꽈리고추 등 맛깔스러우면서 자극적인 양념들이 입맛을 돋구어줍니다. 장어뼈를 푹 고아낸 육수로 만들어냈다는 시락국은 서울에서 흔히 먹는 시래기 된장국과 추어탕의 중간 어디쯤에 맛을 냅니다. 이곳에선 아주 튼실한 오징어 무침을 먹었습니다.